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헐큐TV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것은요, 저희 나이트크로우가 G-STAR 2023에서 이벤트를 합니다. 예, 뭐 지스타는 아시겠지만 국내 최대 규모의 국제 게임 전시회죠. 저도 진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거기 가면은 진짜 그 게이머들의 게이머라니까 이상하네요. <laughs> 게이머들의 완전 그 성지. 예, 정말 뭐 볼거리들도 많고 너무나도 재밌다라고 합니다. 예, 그래서 나이트크로우에서 그 백스코 야외 광장에서 뭐 단원님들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 부스를 또 준비를 하고 있대요. 그래서 밤까마귀의 시간이라고 해가지고 11월 16일부터 19일까지 4일의 지스타 기간 중 하루 2번, 총 8번의 까마귀 울음소리가 백스코 야외 광장에 울려 퍼진대요. 예, 그러면은 그 소리가 들리면은 그 나이트크로우의 단장 클레멘스가 <laughs> 나타나서 선착순 100명의 단원님들께 특별한 아이템 쿠폰을 나눠드린답니다. 예, 쿠폰의 내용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예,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리고 이제 또 지스타 이벤트로 해서 숨어든 몬스터를 처치하라 라는 그 이벤트가 있는데, 뭐 개최 소식을 듣고 신트리에스테 공국 몬스터가 나이트크로우 야외 부스로 숨어들었대요. 그래서 제한 시간 동안 LED 불빛에 들어오는 지점을 터치를 하여 숨어든 몬스터를 처치를 하라. <laughs> 야, 진짜 되게 재밌겠죠. 그런데 이제 지스타 같은 그런 행사에 가서 요런 게임을 진행을 하면은 엄청 재밌을 것 같아. 서로 자기들끼리 막 얻으려고 막 <laughs> 막 싸움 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자, 그리고 당신의 제작 등급을 보여줘. 뭐 수습부터 뭐 장인 등급까지 원하는 제작 등급을 선택을 하고 준비된 망치 소품으로 목표 지점을 가격을 하래요. 그러면은 이후 랜덤한 제작 등급에 LED 불빛이 들어오면서 선택한 제작 등급에 멈추면은 성공하는 거다. 예. <laughs> 실패, 성공, 대성공 등 결과에 따라 다양한 선물을 차등 지급을 한다라고 하네요. 재밌겠네요. <laughs> 아, 이런 것도 진짜 해보고 싶네요, 가서. 그러니까 G스타가 엄청 큰, 진짜 큰 그 국제 전시회잖아요. 네, 진짜 게이머들을 위한 그런 전시회라서 진짜 시간 되시는 분들은 지스타에 꼭 가셔가지고, 부산입니다, 부산. 네, 부산 여행 한번 또 갈 겸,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니까 주말을 또 센스 있게 그렇게 껴놨어요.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부산 백스코에 가셔가지고 지스타 2023을 한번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지스타는 진짜 한번 가보고 싶어요. 왜냐면 저도 뭐 방송을 하는 사람이고 게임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니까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한 몸이 돼서 저런 이벤트도 해보고 그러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<laughs> 16일부터 19일까지 4일 동안 까마귀 울음이 또 8번 나는 게 되게 웃긴 것 같아. 하루에 2번씩 난대요. 깍! 깍! 저희 이제 그 시드 후원 받을 때 그 까마귀 소리가 날 거 아니에요. 그 까마귀 소리가 4일 동안 총 8번의 까마귀 울음소리가 이제 나오면은 그 단장 클레멘스 있죠. 그 진짜 까마귀 그 아마 가면을 쓰고 그 사람 <laughs> 한 분이 나와서 이제 그 망토 딱 걸치고 딱 시커멓게 등장을 하실 것 같아. 예. 나오셔가지고 100명의 단원님들에게 아이템 쿠폰을 나눠준다라고 하니까 정말 재미있는 시간일 것 같아요. 그쵸? 너무 재밌는 시간일 것 같아. 또 진짜 LED 불빛이 들어오는 지점을 터치해서 몬스터도 처치해 달라고 하고, 제한 내 몬스터 처치 목표수를 달성을 하면은 또 랜덤 뽑기를 현장에서 진행을 하고 나이트크로우 굿즈를 준대요. 너무 재밌겠어. 제작 등급. 이것도 현장 쿠폰이겠죠? 현장 쿠폰이네요. 이것도 현장에서 하는 거네. 그러니까 뭔가 앞에서 그런 이제 그 행동들을 하는 것 같아. 왠지. 그쵸? 준비된 망치 소품이니까 망치를 들고서 그쪽을 이제 가격을 해서, 그죠? 그래서 얻어가는 거죠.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이제 현장에 이제 동영상을 아마 이제 유튜브에 올라올 것 같기는 한데 저는 그 영상으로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. 정말 이제 부산에 한번 이번 기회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가셔가지고 좀 재밌게 즐겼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지스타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빠잉.